탬파베이 vs 텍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라이언 페피오트의 WHIP 1.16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3승 5패이며 평균 자책점 3.21입니다. 최근 7경기에서는 평균 자책점 2.14로 더욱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는 휴스턴을 상대로 6.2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알아보겠습니다. 잭 라이터의 WHIP 1.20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4승 2패이며 평균 자책점 3.66입니다. 최근 7경기에서는 평균 자책점 4.42로 다소 기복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는 세인트루이스를 상대로 5.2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전망은 탬파베이의 선발 투수 컨디션과 텍사스 불펜진의 안정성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이며 텍사스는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공격력 유지 여부가 주요 변수입니다. 최종 픽은 유튜브 올플레이스포츠TV에서 확인하세요. 또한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2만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